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팔월 수입차 판매 순위가 또 나왔습니다. 지난달 순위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이 지났나요? 아, 너무 빨리 와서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사실 수입차 판매가 내용이 맨날 똑같대. <laughs> 맨날 벤츠 일 등, 맨날 E클래스 제일 많이 팔렸어. 그런데 요번 달에는 뭐가 좀 다르다고 합니다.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많이 기대하는 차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테슬라 판매량 어떻게 됐을까? 볼보 어떻게 됐을까? 아우디, 폭스바겐도 쭉쭉 올라오는데 이건 또 어떻게 됐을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궁금하시잖아요. 조금만 지켜보세요. 네, 판매 대수는 그런대로 늘었습니다. 국산차는 지난달에 비해서 이십 퍼센트나 떨어졌다고 했는데 수입차는 오히려 십 퍼센트가 늘었어요. 야, 이게 수입차는 경기 영향이나 이런 것들 별로 안 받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수입차는 구입해서 바로 그 주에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몇 개월을 기다려야지 살 수 있는 수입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이게 무슨 <laughs> 자동차 사는데 몇 개월을 기다려야 돼? 포르쉐는 몇 년을 기다려야 돼요. 테슬라는 이 년, 삼 년씩 기다립니다. 정말 이게 좀 너무하지 않나 싶어요. 저는 테슬라는 일 년 기다려서 받았고요. 그리고 사이버 트럭은 삼 년 기다려야 되니까 이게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해요. 어쨌든 이 수입차의 경우는 이 판매량이 정말 소비자들의 취향을 백 퍼센트 반영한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도 아, 이게 물량이 좀 요번 달에 적었구나, 요번 달에 많았구나, 이런 것들을 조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수입차는 가격이 일정하지 않거든요. 국산차는 가격이 정해진 가격대로 판다라는 게 있는데 수입차는 그런 게 없어요. 요게 많이 내려가는 경우는 어쨌든 판매가 늘고요. 어느 정도 좀 올라가면 판매가 좀 줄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까지 종합적으로 봐야 되겠죠. 네, 브랜드별 판매량을 보면요, 볼보가 순위 없습니다. 볼보가 십 위권에서 벗어났습니다. 아마도 볼보는 정말로 이렇게 물량이 없는 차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엑스씨 사십 뭐 이런 차들은 뭐 없어서 못 파는 차니까 당연히 일 년 이상 기다리는 걸로 다들 받아들이고 있더라고요. 어, 에스 구십 같은 경우는 그런대로 물량이 있는데 어, 에스 구십도 사전 계약이 이천오백 대가 됐다고 해요. 이천오백 대면 사실은 국산차 기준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 수입차 기준에서 이천오백 대면은 일 위도 가능한 숫자예요. 지금 일 위가 이천 대니까 네, 일 위가 가능한 숫자라고 볼 수 있어요. 소나타하고 맞먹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소나타가 많이 안 팔린다고는 하지만, 야, 에스 구십이 소나타급으로 팔리네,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아직 사전 계약이다. 그리고, 어, 저희가 내일 모레 시승을 하니까 시승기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시승기 보고서 진짜 다 사전 계약하면 어떡하지? 자, 십 위는 포드 사백삼십칠 대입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우리나라에서 베스트셀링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steady selling car예요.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판매량을 유지하고 있죠. 피에이치이브이 모델도 나옵니다. 삼 점 영 리터 브이식스 엔진에다가 백이 마력의 전기 모터를 달았다고 해요. 거기 십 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고, 그러니까 사백 마력을 넘게 낸다는데 토크가 거의 육십이에요. 이건 꼭 한번 타보고 싶다. 와. 피에이치이브이니까 전기만으로도 주행할 수 있어요. 전기 한번 충전하면 삼십 킬로미터까지 시동을 걸지 않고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포드답게 가격도 좀 착하죠. 가격이 칠천삼백만 원이에요. 야, 이건 <laughs> 이러고서 칠천삼백만 원이면, 아, 이건 너무 해자 아닌가? 구 위는 쉐보레입니다. 쉐보레 수입차 중에선 일 위 할 줄 알았어요. 근데 구 위 좀 아쉽긴 합니다. 지난달에 콜로라도 삼백육십구 대 팔았어요. 이번 달에는 백 대도 안 되는 판매량. 이건 너무 적지 않나? 이유는 콜로라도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나와요. 다들 알고 계셔? 이게 페이스리프트 이번 달에 나오는 거 알고 계시고, 저희가 이제 좀 있으면 시승을 한다는 거 이것도 아마 알고 계시겠지? 완전 예쁘게 바뀌었어요. 콜로라도가 이랬는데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콜로라도 판매 대수가 이렇게 줄어든 것 같아요. 아마도 다음 달에는 또 판매 대수를 회복할 수 있겠죠. 트래버스는 그런대로 꽤 판매량을 선방하고 있습니다. 트래버스와 익스플로러 많이 비슷한 차지만 트래버스 같으면 전륜구동이고 실내 공간이 조금 더 넓고, 그리고 익스플로러는 후륜구동 베이스로 바뀌면서 실내 공간은 조금 줄었지만 좀 더 프리미엄 느낌을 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둘 중에 어떤 차가 좋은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타보시고 그리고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자, 팔 위는 포르쉐입니다. 포르쉐가 오백오십사 대를 팔았네요. 타이칸이 국내 출시되고 한국에 배정된 물량이 이미 다 팔렸어요. 그래서 며칠 전에 타이칸 시승이 있었는데 저희는 안 갔죠. 일억 사천오백만 원의 어마어마한 가격인데요. 어, 전비가 그렇게 높지 않다고 하던데, 모델 쓰리한테 확실히 이긴다고 하기도 조금 그렇던데, 엄청난 차지만 모델 쓰리라든지 이런 테슬라를 이기는 차인가 라는 그 근원적인 의문점이 있는 그런 자동차가 되고 있어요. 우리 포르쉐 형님 빨리 힘내서 테슬라를 무찔러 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기 폭발입니다. 지금 계약해도 대기 시간이 아마 이 년은 걸릴 거라고 하네요. 얼마 전에 신형 파나메라가 공개됐죠. 야, 이거 우리나라에 판매되기 시작하면 또 판매 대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신형 파나메라 일억 몇천짜리 차인데, 아무튼 신형 파나메라 나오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것도 한번 관심 있게 보겠습니다. 칠 위 렉서스입니다. 칠백삼 대. 와, 렉서스 역시 렉서스입니다. 도요타는 한국 시장에서 정말 대단한 판매 대수를 유지하고 있고요. 오히려 판매 대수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공격적인 마케팅의 힘인 것 같고요. 다음은 신차 출시까지 한다고 하는데요. 알엑스 사오공 에이치 F스포츠라는 차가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가 도요타한테 너무 안 좋은 내용을 많이 얘기해서 아마 우리 안 부를 거야, 그죠? 우리 뭐 시승회에 불러주겠어?
육 위는 폭스바겐입니다. 팔백팔십일 대. 어, 폭스바겐 안착하고 있는 것 같네요. 어, 투아렉 가격도 좀 낮아졌다고 하고 티구안이 아무래도 많이 팔리면서 티구안의 판매량이 꽤 영향을 받은 것 같죠. 어, 국내에는 폭스바겐 전기차 아이디 쓰리의 출시를 앞두고 있고요. 아이디 포는 유럽에서 공개됐는데 아이디 쓰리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잘 팔릴 차가 아니에요. 어, 여러모로 봐도 저 차가 잘 팔릴 것 같진 않아. 근데 아이디 포는 얘기가 다릅니다. 이거 나오면 우리나라 전기차 시장을 어느 정도 비중 있게 차지할 것 같아요. 물론 아이디 쓰리의 경쟁력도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한번 충전으로 오백삼십일 킬로미터를 간다고 해요. 오백삼십일 킬로미터는 너무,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야? 우리나라 들어오면은 아무래도 유럽보다 기준이 좀 까다로우니까 한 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할 텐데 가격이 또 만만치 않은 가격으로 정말 저렴하게 나온다고 하거든요. 아이디 쓰리가 나오게 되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이것도 되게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다만 아이디 쓰리 물건이 아직 부족해서 유럽에서도 차를 못 산다고 하니까요. 우리나라에 오려면 올해는 못 오지 않을까? 오 위는 미니입니다. 미니 천백칠 대. 와, 미니 정말 많이 팔았네요. 미니는 어쨌든 스테디셀러. 정말 무슨 짓을 해도 미니면 내가 산다 라는 분위기가 어느 정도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워낙 독특한 장르이기 때문에 미니하고 비슷한 차 없잖아요. 그게 아마 미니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자동차 메이커들도 그런 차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쌍용차. 정말 아무도 갖고 있지 않은 그런 장르를 만들어야 될 텐데 지금 쌍용차는 그냥 현대차에 뭐하고 비슷하고 뭐하고 비슷하고 뭐 이런 식이잖아요. 어쨌든 소규모 브랜드가 어떤 식으로 차를 만들어야 되는지 보여주는 좋은 사례인 것 같습니다. 사 위는 테슬라입니다. 천이백사십팔 대. 와, 테슬라 보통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삼의 배수에서 많이 팔리잖아요. 분기 말에 보통 물건이 들어오는데 팔월 달인데 벌써 들어왔어? 구월 달에 어쩌려고 지금 <laughs> 팔월 달에 벌써 천이백 대를 전달을 했죠. 누적 판매 대수가 올해 이미 구천칠백 대를 넘어섰습니다. 아마 구월 달에는 또 일 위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부산에 테슬라 센터가 생깁니다. 이 부산 센터는 일반 대리점 같이 이렇게 청담 대리점처럼 이렇게 차량을 시승하거나 뭐 구매 상담을 하거나 뭐 이런 서비스들을 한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인도는 잘 안 해준다는 거. <laughs> 청담 지점에서도 차량을 직접 받을 수는 없고요. 청담 지점에서도 보통은, 어, 계약만 하고 받는 거는 저기 딴 데, 뭐 수원이나 이런 정말 이상한 주차장에서 이상하게 받는 게 보통이죠. 그게 테슬라입니다. <laughs> 배터리 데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굉장히 기대되는 브랜드죠. 어, 얼마 전에 에스앤피 편입을 실패하면서 갑자기 주가가 폭락했죠. 주가 폭락하기 직전에 팔았죠, 저는. 그래서 주가 폭락하고 다시 샀습니다. 오늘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오늘 폭락하면 어떡하지?
네, 삼 위는 아우디입니다. 이천이십이 대 이트론 판매량이 꽤 돼요. 아우디 큐투도 곧 출시한다고 해요. 이 위와 일 위가 남았는데 일 위는 누굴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반전이 있습니다. 일 위는 비엠더블유입니다. 와, 얼마만입니까? 와, 세상에. 이렇게 좀 엎치락뒤치락 해야지 재밌잖아요. 약간 좀 쪼는 맛도 있고. 야, 세상에 비엠더블유 큰일 했습니다. 이 위는 메르세데스 벤츠입니다. 육천삼십 대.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서 약간씩 물량을 줄여갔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S클래스도 이제 공개하니까 물량을 좀 줄여서, 그래서 수입 물량이 적으니까 당연히 판매 대수도 적은 거겠죠. 어, 사 분기, 그러니까 다음 달 정도부터는 아마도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가 우리나라 나올 것 같고요. S클래스는 잘하면 올해 안에 시월, 십일월 뭐 이 정도에 나오겠죠. 어쨌든 지금은 비엠더블유가 흥한 그런 시기고요. 메르세데스 벤츠가 살짝 움츠려져 있는데 여기서 S클래스가 나오면서 또 큰 사건을 일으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A클래스, G클래스의 판매량도 조금 늘긴 했네요. 일 위는 비엠더블유입니다. 칠천이백오십이 대. 와, 이게 얼마만이냐면요, 이천십팔 년 사월 이후에 이십팔 주 만에 브랜드 판매량 일 위를 탈환했습니다. 그 바이러스 때문에 생산에 차질이 생겼었는데 생산이 재개되면서 물량이 많이 풀렸다고 합니다. 메르세데스-벤츠 E클래스 나오는 거 그냥 보고 있지 않겠죠? bmw 오 시리즈도 사 분기에 페이스리프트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벤츠와 맞붙는 건데요. 이렇게 맞붙어서 정말 이길 수 있을지 기대도 됩니다. 네, 차종별 판매 순위를 보죠. 이십오 위부터 볼까요? 아우디 에이쓰리입니다. 이백사십삼 대. 에이쓰리가 이 정도로 팔릴 만한 차가 아닌 것 같은데, 우리나라가 수입차에 대한 개념이 많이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우리나라 수입차 무조건 크고 무조건 화려하고 럭셔리해 보이는 거, 이게 그냥 무조건 일 등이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이런 수입차도 소형차가 어느 정도 순위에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이게 맞는 거죠. 그 전에 뭔가 시장이 조금 왜곡돼 있는 게 아니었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십사 위 폭스바겐 투아렉이네요. 이백구십사 대. 어휴, <laughs> 어쨌든 전달에만 해도 삼십 대 정도 팔았었는데 가격을 한 천만 원 정도 낮추면서 판매량을 확 높였네요. 이게 가격이 아마 삼 점 영 티디아이가 팔천만 원대거든요. 저렴한 차가 아니긴 한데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보는 거겠죠. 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하고 고민하다가 이 정도면 그냥 투아렉 하고 넘어오시는 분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지난달에 판매량 보면 지브이팔십은 지금 판매량이 막 떨어지고 있거든요. 천 대씩 빠지고 있는데 이렇게 수입차들은 지브이팔십으로 살까 하다가 이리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리바운드 하면서 이렇게 딱 한 골 넣으시는 그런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사실 바람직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메이커들이 서로 이제 자동차에 대한 관심을 좀 더 불러일으키고, 그러다 보면 이 차에 관심이 있다가 저 차도 사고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가끔가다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타사에 대해서 굉장히 적개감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 사람이 그것만 사고 끝날 것도 아니고 여러 차들을 다 경험해 보는 게 바람직하죠.
그 모든 메이커들이 서로 이렇게 비난하거나 뭐 이런 거보다는 서로 화합하고 같이 커가는 이런 분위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지금 제네시스가 수입 에스유브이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다라는 느낌은 확실히 듭니다. 네, 이십삼 위는 BMW 육 시리즈입니다. 삼백십이 대. 육 시리즈는 지티죠, 사실. 옛날에 그 스포츠카를 떠올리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건 이제 팔 시리즈고요. 지금 육 시리즈는 지티입니다. 육 시리즈 지티가 이렇게 많이 팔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엘씨아이 모델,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지금 이미 공개됐거든요. 그러니까 기존 육 시리즈는 할인을 하든 아니면 옵션을 강화해서 팔든 이런 식으로 해서 팔기 때문에 아마도 이 판매량이 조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따지고 보면 패밀리용으로 이렇게 좋은 게 없습니다. 뭐 승차 공간 넉넉하지, 트렁크 넉넉하지, 뒷좌석 폴딩되지, 차박할 때 좋지, 머리 공간 완전히 넉넉하고, 게다가 그렇게 못생기지도 않았어요. 근데 엘씨아이가 훨씬 예뻐. <laughs> 엘씨아이가 훨씬 예쁘니까 이거 사시느니 조금 기다렸다 엘씨아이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버스는 기다리면 반드시 옵니다. 좀만 참아요, 좀만. 이십이 위는 쉐보레 트래버스입니다. 삼백십팔 대. 쉐보레 트래버스, 저는 그래도 한 십 위권 안에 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삼백십팔 대 아쉽습니다. 익스플로러보다 판매량이 좀 낮습니다. 이해가 안 되죠. 아무래도 쉐보레 하면 확실히 국산차 느낌이 있고, 포드 익스플로러 하면 아무래도 수입차 느낌이 있고, 같은 값이면 수입차 사지, 요게 있는 것 같아요. 이십일 위는 메르세데스-벤츠 씨엘에스입니다. 삼백이십오 대. 씨엘에스라는 자동차는 날렵한 자동차, 이 해치백형 자동차, 루프가 이렇게 꽉 껴 내려오는 이런 쿠페형 세단의 원조격이죠. 예전에는 씨엘에스 하면 완전히 쿠페형이어서 진짜 뒷좌석에 앉으면 머리가 이렇게 숙여지는 그런 차였거든요. 일 세대 씨엘에스의 그런 단점을 잘 극복하고 사진으로 봤을 때와는 전혀 달리 실제로 거리에 나오는 걸 보면은 멋있게 보여요. 아무래도 눈으로 보면서 그리고 입소문이 퍼지면서 판매량이 조금씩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십 위는 미니 클럽맨입니다. 삼백삼십 대를 기록했네요. 너무 큰 SUV 같은 건 싫어 라는 사람들도 미니 클럽맨은 살 수 있고, 그리고 미니같이 너무 작은 차는 좁아서 싫어 라는 사람들도 미니 클럽맨을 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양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로 미니 클럽맨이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페이스리프트를 했으니까요. 십구 위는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팰리세이드 같은 자동차인데 팰리세이드 같은 자동차는 잘 팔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삼백육십일 대. 십팔 위는 포르쉐 카이엔입니다. 삼백육십이 대를 팔았네요. 포르쉐 정말 잘 파네요. 포르쉐 카이엔은 얼핏 보기에는 와 저거 일억 한 오천, 이억 하나? 이런 느낌이잖아요. 포르쉐 배지가 주는 그 가격의 느낌, 요걸 보면은 와 대단할 것 같은데 실제로 가격표를 보면 일억 삼백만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가격표를 보는 순간 싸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돼요. 우리나라 지브이팔십 팔천만 원이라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비싸네 라고 했다가도 포르쉐 카이엔 깡통, 정말 그건 디젤 깡통이에요. 가장 기본이요. 일억 삼백만 원인데 그걸 보고서 싸다고 그렇게 생각되는 거, 이게 바로 브랜드의 힘이지 싶습니다.
십칠 위는 비엠더블유 엑스 식스입니다. 삼백팔십육 대고요. 십육 위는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입니다. 놀랍게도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의 판매 대수가 엑스 식스보다 더 높아요. 왜 이렇게 많이 팔렸어? 엑스 세븐, 야씨, 이게 무슨 말이 되나? 왜, 왜 이러죠? 비엠더블유 에스유브이들이 다 잘 팔려요. 지금 엑스 식스, 엑스 세븐 많이 올라왔고요. 엑스 세븐 같은 차는 사실 되게 크고 비싸기 때문에 이 정도 순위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는데, 우리가 비엠더블유 그릴을 보면서, 특히 엑스 세븐 그릴 보면서 얼마나 비웃었습니까? 처음에 <laughs> 아니 저 콧구멍을 저렇게 크게 뚫어놨다고 말이 되냐? 라고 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생각해요? 겁나 멋있어. <laughs> 겁나 멋있어. 디자이너라는 그 사람들은 아마 우리의 지금의 생각이 아니라 미래의 생각까지 한 수 앞을 내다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진정한 훌륭한 디자이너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엑스 세븐 훌륭한 디자인에 힘입어서 지금 사백칠 대를 팔았습니다. 십오 위는 렉서스 이에스입니다. 이에스도 마찬가지죠. 그릴이 스핀들 그릴이라고 해서 처음에 그 그릴에 굉장한 거부감을 가졌었지만 지금 렉서스 이에스 같으면 멋있다는 생각을 많이들 하는 것 같아요. 사백오십이 대 팔았네요. 십사 위는 폭스바겐 티구안입니다. 티구안의 판매 대수는 꾸준하네요. 폭스바겐 티구안은 삼 위까지 올라섰는데 요번에는 조금 대수가 줄었어요. 한 절반 정도로 판매 대수가 줄었네요. 아마 이건 물량과도 관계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투아렉의 가격이 많이 낮아지면서 티구안 사려던 분들 중에 상당수가 투아렉으로 넘어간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어요. 십삼 위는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입니다. 엑스 파이브 얼마나 비싼데 여기까지 올라옵니까? 와, 엑스 파이브가 얼마나 비싼 차냐면 포르쉐 카이엔과 엑스 파이브의 가격 차이가 얼마나 할 것 같으세요? 오백만 원입니다. 포르쉐하고 거의 맞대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하게 비싼 자동차예요. 어, 그런데도 엑스 파이브를 선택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다는 거죠. 십이 위는 메르세데스-벤츠 S클래스입니다. 오백삼십오 대. 이것도 역시 할인의 힘이겠죠. S클래스 신형이 나오는 게 코앞입니다. 정말 코앞인데 그래도 판매 대수는 꾸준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십일 위는 미니 쿠퍼입니다. 오백삼십칠 대. 미니 같은 경우는 정말 독특한 자동차이기 때문에 꾸준한 판매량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네요. 십 위는 비엠더블유 엑스 포입니다. 엑스 포는 지금 다 비엠더블유 X 뭐, X 뭐, 다 뭐야 이게. 비엠더블유 엑스 포가 십 위고요. 오백칠십이 대. 팔 위에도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입니다. 칠백이십삼 대. 에스유브이 강세는 계속됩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도 G클래스를 오백구십삼 대나 팔았어요. 그렇게 해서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 위, 구 위, 팔 위 다 에스유브이인데 이 에스유브이들의 가격이 어마어마해요. 특히 메르세데스 벤츠 G클래스는 놀랍게도 육십삼 엔진밖에 없어요. 예전에는 G클래스에 디젤 엔진도 있었고 뭐 다양한 엔진들이 있었지만 다 단종시키고 이억짜리 지 육십삼밖에 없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S클래스보다 오히려 더 비싼 차가 됐는데 그 더 비싼 차가 벤츠 S클래스보다 더 많이 팔려요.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자괴감을 느낄 것 같은 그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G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거를 좋다고 하기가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뭐 풍절음이라든지 뭐 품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하나 좋다고 할 만한 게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판매 대수를 기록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자동차라는 건 어떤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영역이 아니라 환상을 쫓는 것 같은, 이상을 쫓는 것 같은 로망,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작용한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수입차 에스유브이 강세 속에서 칠 위는 아우디 에이식스가 차지했습니다. 역시 수입차는 세단인가요? <laughs> 에이식스는 칠백사십이 대를 판매했습니다. 육 위는 BMW 삼 시리즈입니다. 칠백사십육 대. 삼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이후에 판매량이 꽤 올라왔는데요. 더 넓어지고 더 편해지고 첨단 기능도 훨씬 많아지고 멋있어지고 뭐 어쨌든 갖출 건 다 갖췄어요. 지금 요런 자동차 치고는 BMW 삼 시리즈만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테넷에도 나왔죠. 이거 스포가 되는 겁니까? <laughs> 그 비엠더블유가 거기서 아주 엄청난 활약을 벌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거기서 벤츠가 갑자기 후진을 하면서 막 이렇게 가던 거를 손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서 이렇게 차를 세우죠. 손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서 세울 수 있어요? 원래는 안 되죠. 근데 거기는 emergency braking이 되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손으로 밟았는데 제대로 얘가 브레이킹을 하지 않으면 선다, 뭐 이런 거 아닐까? 충분한 제동력이 발휘되지 않으면 브레이크를 더 밟아서 세우는 비에이에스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메르세데스 벤츠는. 그거 보여준 거 아니야? 피피엘 아니야? 크리스토퍼 놀란 혹시 뒷광고 아닙니까? 아, 거기서 또 아이러니는 뒤집힌 차는 뒤집히면은 소송 걸릴 수도 있잖아요. 피피엘 못 받잖아. 그래서 뒤집힌 차는 사브입니다. 이 망해버린 자동차 회사 사브가 뒤집혀요. 아, 그런 것들까지 꼼꼼하게 보시는 크리스토퍼 놀란. 어, 요번엔 광고 못 받았어도 다음번엔 받아야지.
너무 많이 스포 아닌가요? <laughs>
아니, 그거 예고편에 나와요. 예고편에. 오 위는 메르세데스-벤츠 지엘이입니다. 지엘이, 지엘이 또 에스유브이야. 칠백오십이 대. 지엘이 같은 경우는 지엘이 그리고 지엘이 쿠페를 합친 건데요. 지엘이 쿠페가 생각보다 많이 팔립니다. 우리나라에서 쿠페형 에스유브이 하면 그동안은 그렇게까지 인기 있지 않았는데 이 지엘이, 지엘씨 쿠페가 나오면서부터는 쿠페형 에스유브이라는 게 아, 그게 멋있는 건가 보다 라고 생각을 좀 바꿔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동차의 어떤 장르를 여는 데는 그 브랜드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똑같이 만들어 놓고 쌍용 배지를 끼얹는 순간 액티언이 되는 거잖아요. 거기다 비엠더블유 붙이는 순간 엑스식스가 된 거고요. 그래서 장르를 잘 안착시킨 그런 공로도 있기 때문에 지엘이는 여기까지 올라온 게 당연하다는 생각도 드네요. 사 위는 메르세데스-벤츠 A클래스입니다. 팔백칠십 대를 팔았네요. 오, A클래스, 와, 대박. A클래스 정말 대단하네요. A클래스 같은 소형차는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전혀 없었거든요. 정말 안 팔리던 체, 체급이에요. A클래스, B클래스, C클래스도 사실 인기가 없었고, 그래서 메르세데스-벤츠가 마이비니 뭐니 하면서 이 A클래스, B클래스를 띄우려고 그렇게 노력했지만 잘 안 됐어요. 근데 이제 드디어 이제 A클래스가 자리를 잡은 것 같네요. A클래스는 세단과 해치백이 골고루 잘 팔리는데 아무래도 세단이 조금 더 많이 팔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 위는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삼 위는 테슬라 모델 쓰리입니다. 와, 천이백사십팔 대를 팔았어요. 테슬라는 이게 뭐 소비자들이 뭐 더 많이 산다, 덜 산다 이런 개념이 없고 그냥 일단 소비자들은 걸어 놓은 거고요. 물건을 가져오는 게 바로 판매 대수인데 천이백사십팔 대나 가져와서 인도했다는 것도 대단하네요. 분기 말마다 인도를 하는데 이번 달이 또 분기 말이니까 아마 인도 대수가 더 많아질 겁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삼 위지만 구월달 판매 대수는 일 위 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예상해 봅니다. 일 위하고 이 위가 남았는데요. 일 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일 위는 벤츠가 아닙니다. 벤츠가 아니고 BMW 오 시리즈입니다. <laughs> 와, 대단하다. 와, 대단합니다. 와, 벤츠 E클래스가 이천삼백오십팔 대, 오 시리즈가 이천팔백삼십사 대, 거의 오백 대 차이가 나요. 꽤 많이 나는 차이죠. 와, 진짜 오 시리즈 진짜 선방했습니다. 물론 E클래스 물량이 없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도산대로 사거리에서 E클래스를 보러 갔다가 이게 E클래스가 없으면 A 건너편에 한번 가볼까? 라고 하고 건너편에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BMW 오 시리즈가 반사이익을 얻기도 해요. E클래스 지금 물량이 훅 내려왔거든요. 왜냐하면 신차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물량이 적은 상태고요. 그리고 많은 소비자들이 신차 다 봤는데 뭐 이제 신차 곧 나오는데 뭐. 그리고 신차가 디자인이 꽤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BMW 오 시리즈의 엘씨아이 같은 경우는 사실 기존 모델을 사나 새 걸 사나 뭐 큰 차이 없겠네 이런 느낌인데, E클래스는 이게 구형차를 사면 내년에는 이게 구형티가 확 나겠네 이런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아마도 벤츠의 판매량 감소가 BMW 오 시리즈의 판매량 감소보다 훨씬 더 센 것 같고, 오 시리즈는 오히려 이 판매량 감소의 버프를 받으면서 이렇게 올라간 것 같아요. 이 버프와 너프가 엇갈리는 순간입니다. 뭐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람보르기니는 지난달에 삼십삼 대를 팔았다고 합니다. 이야, 대단하다. 어떻게 삼십삼 대를 팔지? 그 비싼 차를. 아마도 우루스 덕이 아닐까 싶긴 해요. 우루스가 요즘 워낙 많이 팔리거든요. 그래서 우루스도 지금 주문 넣으면 뭐 구 개월 기다린다고 하나요? 뭐 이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 거리에 다니는 우루스들은 다들 백이 좀 있어서 먼저 빼신 분들인 거예요. 롤스로이스 판매 대수도 공개가 됐는데 지난달에 무려 열일곱 대나 팔렸다고 합니다. 한 달에 어떻게 열일곱 대를 팔지? 진짜 대단한데? 유럽에서 팔리는 것보다 더 많이 팔리는 거예요. 지금 유럽 전체하고 한국하고 지금 맞붙을 수 있는 정도로 판매가 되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수입차 판매 순위를 알아봤는데요. 정말 다이나믹한 수입차 시장입니다. 뭐 오르락내리락이 굉장히 심하네요. 어, 구월달 판매는 더 많아질 것 같아요. 다양한 신차들이 나온다고 하니까요. 구월달 판매 순위 다음 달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뭐 해야 되죠? 네, 구, 구독과 좋아요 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